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이 삼십일 장 내용도 계속적으로 애굽의 심판에 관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 네 장에 걸쳐서 일곱 개의 문단으로 전달되는 심판 경고 메시지 가운데서 이 삼십일 장의 내용은 다섯 번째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일 읽어갈 삼십이 장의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내용이 주어지면서 애굽에 관한 심판 경고가 끝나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이 말씀 삼십일 장의 내용에 보면 레바논의 백향목에 애굽 나라의 영화, 애굽 나라의 위엄을 거기에 비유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치시고 일깨우실 때 말씀을 통해 직접적으로 그들의 모습을 말씀하시기도 하시는가 하면, 또 어떤 경우에는 자연에 있는 것들을 비유로 삼아서 그것으로 교훈을 삼아서 깨우치려고 그것을 사용하실 때도 있는 것인데, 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내용은 하나의 비유를 통해서 당시에 애굽 나라가 가졌던 위엄과 그 영광이 어떠했으며 그것이 그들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것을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부터 구 절의 내용은 애굽의 큰 위엄이 어느 정도였는가 하는 것을 설명을 해주고요. 그렇게 큰 위엄을 가졌던 나라가 갑작스러운 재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 내용이 우리가 읽어가는 중간 부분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하에 주어지는 말씀은 심판으로 인하여서 결국 이 애굽 나라가 망하게 될 것에 대한 그러한 내용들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주어지는 때가 언제였느냐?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열한째 해 셋째 달 초하루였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이 바빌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지 제십일 년 셋째 달 초하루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실제적인 연대로 환산하면 이때가 오백팔십칠 년 유월 정도 해당되는 때입니다. 좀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 이미 유다 나라가 바빌론에 의해서 세 번째 침공을 받아서 포위 공격을 당하고 있은 지 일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나고 있는 터였습니다. 이제 유다 나라는 그야말로 이제 두 손 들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다다른 것입니다. 한 이 개월 정도 더 지나고 난 다음에 마침내 예루살렘이 다 두 손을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래서 마침내 유다 나라가 패망하게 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약 이 개월 정도 전에 바벨론의 포로민으로 있는 이 에스겔에게 애굽에 관한 심판 메시지가 전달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내용 가운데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 보면은 애굽 왕과 그 무리에게 너는 이렇게 말하라. 너의 큰 위엄을 누구에게 비하겠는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애굽 나라가 가지고 있는 그 위엄, 또 그 번성함, 그 뛰어남, 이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과연 누구에게 비할 수 있겠느냐? 이런 모든 위엄과 이런 모든 번영, 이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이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 내용이 구 절 가서 보면은 이렇게 표현했죠. 구 절에 내가 그 가지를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다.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시기하였다. 하나님께서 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를 특별한 기회와 은혜와 여러 환경과 여건들을 주어서 그 애굽 나라에게 많은 부와 영광을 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걸 소위 일반 은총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애굽 나라는 나일강을 바탕으로 해서 고대부터 문명을 발생시켰던 지역이죠. 그래서 대단히 큰 나라를 형성했고 고대 역사에 있어서 뺄 수 없는 만큼 큰 힘을 자랑했던 나라입니다. 그것을 비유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삼 절 가서 보면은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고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다. 과거의 아시리아 혹은 앗수르 나라도 이런 큰 위엄을 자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주어지고 있는 때에는 이미 앗수르 나라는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하게 된 이후입니다. 과거에 앗수르 나라가 큰 위엄을 자랑하고 마치 레바논 백향목과 같이 빼어난 과거를 가지고 있었지만 결국 역사 속에서 패망했던 것, 그것을 기억나게 하면서 이 과거 앗수르 사람들을 레바논 백향목에 비유한 것처럼 애굽 나라 역시 이 레바논 백향목과 같은 그러한 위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빼어나게 위엄을 자랑할 수 있었던 것은 환경이 대단히 좋았다는 거죠. 풍요로운 물의 근원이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 절에 보면요. 물들이 그것을 기르며 깊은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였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일강을 끼고 문명을 발전시킨 나라였음을 우리에게 기억나게 해주는 표현이죠. 대단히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큰 키와 굵은 가지가 번성하였고 그 가지가 뻗어나가면서 아주 빼어남을 자랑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그 나무가 물이 많으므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나갔다. 그래서 공중의 모든 새 그리고 모든 짐승 모든 큰 나라의 보호처가 됐다. 안전처가 됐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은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다. 애굽 나라의 큰 그 위엄과 그 번영 아래 많은 민족들이 그 나라를 통해서 안전을 또 보호를 느낄 수 있는 역할을 감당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칠 절에서도 큰 물가에 뿌리가 놓여 있고 큰 나무, 긴 가지를 가지고 있었고 아름다운 모습을 자랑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동산의 백향목보다도 더 나을 정도로 모든 나무들의 시기를 받을 정도로 대단히 아름다움 그리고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였습니다. 팔 절의 뒤에 가서 보면 하나님의 동산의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였다. 구 절에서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희귀하였다. 모든 부러움의 대상이었다는 겁니다. 애굽 나라가 발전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잘 가지고 있었던 것, 그런 것을 대단히 부러워했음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멋지고 웅장한 애굽이 갑작스럽게 재난을 당하게 될 것에 관하여 이하의 말씀에서 주어집니다. 그러한 재난을 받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앞에서 계속 읽어왔지만 본문 속에서도 또 확인되죠. 십 절 말씀에 보면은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마음이 교만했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구름에 닿았다, 높이 솟아났다라고 하는 이 말을 특별히 구름에 닿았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리를 빗대어 표현한 겁니다. 그가 잘되고 웅장하고 빼어나니까 그가 하나님의 자리까지 그의 마음이 높아졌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 마음이 교만했던 것, 하나님은 결코 그 교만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십사 절 가서 보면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가 크다고 교만하지 못하게 한다. 빗대어서 표현한 거죠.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은 그런 빼어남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이 그에게 교만을 부추겼고 교만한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 가서 보면은 또 이런 표현이 되어 있어요. 끝에 가서 보니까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쫓아내었다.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가 갖는 교만으로 말미암아 결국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이 애굽 나라를 넘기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십일 절에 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 이렇게 표현했고, 또한 의지하던 그 애굽 나라를 의지하던 자들이 다 떠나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세상의 모든 백성이 버리고 떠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새로운 민족이 채워지게 될 것에 관해서 역시 비유적으로 십삼 절 말씀에 되면은 표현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애굽 나라의 패망을 교훈으로 남기시겠다 이런 말씀을 더해주고 계신데요. 십사 절 말씀에 한번 보시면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가 크다고 교만하지 못하게 하며 그 꼭대기가 구름에 닿지 못하게 하며 또 물을 마시는 모든 나무가 스스로 높아서지 못하게 함이다. 이 말은 애굽 나라를 패망케 한 것을 후대에 아니면 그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에 교훈과 경계가 되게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 애굽 나라처럼 저렇게 큰 위엄을 자랑하고 권세를 자랑하고 저렇게 좋은 곳에서 문명을 발전시켰던 나라가 저렇게 일순간에 패망한 것을 보면서 아, 그러면 안 되겠구나. 교훈 삼고 경계로 삼고 본보기를 삼아서 어떤 나라도 교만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물가에 심은 모든 나무, 이것은 다른 민족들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애굽처럼 교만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꼭대기가 구름에 닿지 못하게 할 것이다. 스스로 높아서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해서 이 애굽 나라의 패망은 하나의 역사의 큰 교훈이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러한 애굽의 그 과거의 화려한 모습, 여전히 당시까지도 이 애굽 나라는 여전히 그 힘을 자랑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물론 바벨론에 의해서 많이 쇠약해져 있는 그런 상태였지만 여전히 교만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머지않아서 이 바벨론, 이 애굽 나라가 패망을 당하게 될 것이고, 이 애굽 나라의 패망은 과거에 큰 힘을 자랑했던 앗수르 나라와 같이 똑같은 처지로 바뀌게 될 것이고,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과 역사의 그 후대에 세워진 여러 나라들의 하나의 산교훈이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며칠 전에도 그런 말씀을 나눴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두 가지라고 나눠볼 수 있어요. 하나는 역사 속에서 행하시는 심판입니다. 그게 개인이 될 수가 있고 그것이 나라가 될 수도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느냐? 최종적인 심판에 대한 하나의 경고입니다. 경고. 그래서 역사 심판과 최종 심판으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 하나님께서 역사 심판을 행하시는 것은 최종적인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그들로 갖고 그들에게 주어진 기회, 그들에게 주어진 그런 여건들을 하나님 앞에서 잘 사용하게 하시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런 법도를 따라서 의와 공평을 잘 추구하는 나라는 번영을 이루겠지만, 그러나 교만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을 행하는 나라는 어떤 나라든지 결국 패망하게 되고 만다는 것을 교훈해 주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과거에 이렇게 큰 위세를 자랑했던 여러 나라들, 뭐 바벨론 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애굽 나라도 마찬가지고 앗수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대에 세계 전체를 거의 제패했던 그런 나라들도 우리가 지금 눈을 뜨고 살펴보면 그 나라들은 찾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나라를 흥하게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시고 또 잘되게도 하시고 결국 안 되게도 하시는 분이 결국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역사를 바라보면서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것을 심판하셨다고 하는 사건은 그 후대에 교훈을 주기 위한 뜻이 있는 겁니다. 애굽 나라를 패망시키는 하나님의 의도 가운데서도 그런 교훈을 그들에게 일깨워 주려고 하는 뜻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주시기도 하시고 취하시기도 하시고 흥하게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시는 하나님을 하늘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겨가는 우리의 신앙을 잘 배워가야 합니다. 겸손하고 진실하게 하나님을 섬겨가는 것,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는 아주 소중한 우리의 신앙의 자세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배울 수 있습니다. 교만은 모든 역사에 있어서 결국 다 넘어지게 만드는 걸림돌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배우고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낮추시겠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언제나 베풀어 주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를 늘 받고 살아가는 자임을 기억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이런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허락하신 이 하루 동안 주 앞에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하며 주와 동행하는 삶을 또 힘써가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주께로 인도하셔서 함께 찬송하게 하시고 오늘도 앞서가시며 들려주시는 말씀을 듣고 교훈을 마음에 새기게 하시며 받은 말씀 따라 또 반응하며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생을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주시기도 하시고 취하기도 하시고 흥하기도 하시고 망하기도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앞에서 저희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어찌하든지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언제나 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삶을 하나님 섬김의 기회로 잘 선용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여러 일들과 사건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교훈을 언제나 깨닫고 보고 또 마음에 품고 하나님을 잘 섬겨가는 복된 성도들로 저희들을 세워 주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 간구하는 성도들 주께서 용납하시고 그 마음의 소원을 들으시며 성령의 음성을 모두에게 들려주시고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